안녕하세요. 영상 깎는 노인입니다. 오늘도 에어컨 잘 끄고 나오셨나요? 아 맞다, 한국은 겨울이죠. 가스 밸브는 잘 잠그고 나오셨나요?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안타까운 폭발 사고를 가져왔기 때문입니다. 동부 자바의 모조케르토에 위치한 한 경찰관의 집에서 1월 13일 폭발이 일어났습니다. 3kg짜리 옥통에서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는 이 폭발 사고로 경찰관의 아내와 아들이 숨지고 주변 4채의 주택이 피해를 입었습니다. 두 피해자는 사고 직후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운명을 달리하였습니다. 피해자들의 유해의 화상 흔적은 존재하지 않고 찰과상, 타박상 및 질식 징후가 발견된 것으로 보아 산소 부족으로 인한 질식과 건물 잔해에 깔려 신체가 압박된 것이 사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. 조사 결과 해당 경찰관의 방 앞에서 산화제와 염소산염이 검출되고 폭주 껍질 3개, 휴대전화 5대, 차량 등록증 등이 현장에서 발견되며 피해자들의 옷에는 폭발을 일으킬 물질이 없었다고 발표했습니다. 또한 폭발 전 가스 냄새를 맡았다는 동네 주민의 증언도 있었습니다. 경찰은 해당 경찰관을 현재 집중적으로 수사 중이지만 아직 자세한 폭발 원인은 밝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. 연초부터 정말 여기저기 인명사고들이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해당 경찰관의 고의적 범행인지 가스 유출로 인한 사고인지는 아직 조사 결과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